아유, 벌써 찍으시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뭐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저희 뭐 공연은 뭐 끝은 아니지만 오늘 저희 배우 중에 한 명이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잠깐 좀 마지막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괜찮죠? 네. 오늘 누구 마지막 공연인지 다 알고 오신 거죠? 네. 그럼 한번 우리 그 배우를 한번 불러볼까요? 하나, 둘, 셋 하면 이름을 크게 한번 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! 자, 나와주세요.
목소리가 작아요.
아, 그래요? 참 귀찮게 하네요. 네. 자, 한 번 더 크게 한번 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! 자, 우리 신우 배우 마지막 소감이랑 여러분께 인사해 주시고.
예, 예. <clears throat> 우선 뭐 이제 종환이 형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아이고, 태영이 <laughs> 왜 이렇게 또 나왔어? 아이, 그래, 나오지 말지. 그래. 앉아있게? 아, 그래.
우린 가족이니까 또 가족이 가는 길도.
아, 그래, 그래, 고맙습니다. 아유, 또 우리 태영이, 아진이, 또 세임한테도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제가 혼자 있으면 뻘쭘할 것 같아서 같이 나와주신다고 그래가지고. 아무튼, 네, 뭐 마지막 공연을 했네요, 이렇게. <laughs>
너무 잘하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 공연 준비하면서 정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. <laughs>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, 준비하면서 제 배우들끼리도 으쌰으쌰 하면서 정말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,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우선은 저한테도 이 작품은 역시 이렇게 굉장히 뭐랄까 도전 같은 작품이어서 열심히 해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지만 우리 낙원은 이제 앞으로도 공연이 남아 있으니까 끝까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또 무슨 말하면 좋을까요? <laughs> 뭐야? 도미노처럼 이렇게 앉으셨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우리 낙원팀은 정말 배우들끼리 어떤 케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 뭔지 아시죠? <laughs> <laughs> 무대 올라오기 직전까지도 웃음이 끊이질 않는 우리 낙원, 정말 저한테도 낙원 같은 공연이었고, 이 공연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조금이나마 행복한 기억으로, 극이 행복하진 않지만 예, 그래도 그런 기억으로 <laughs> 남으셨다면 정말 다행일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. 최근에 또 날씨가 짓궂었는데 그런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질문을 받아야 되나?
그냥 인사하시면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. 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 팬이 아니신 다른 관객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저도 앞으로 더 다른 작품에서 열심히 잘 준비해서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